제가 사역을 하면서 바라보면 하나님의 종으로서 또 하나님의 이야기들 가운데 서다 보면 사람은 물론 나약하고 연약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붙잡으시면 그때에는 정말 하나님의 이야기와 하나님의 일들로만 전하게 되고 그 가운데 하나님이 때로는 어떤 이들에게는 이렇게까지 충격적인 얘기를 하게 되나라고 생각될 법한 얘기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게 될 때가 참 있습니다. 그런 거 보면 참 저도 신기한 것 같아요. 제가 하려고 한 건 아닌데 꼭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실 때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어떻게 떠나서 결국 하나님의 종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길 가운데 그냥 갑니다. 그, 그러고 나면 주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예, 책임지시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오늘 또 말씀 속에서 그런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그 유월절과 무교절 그리고 첫 소실에 대한 이야기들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그런 거 많이 있었는데 요즘에 젊은 친구들한테 그런 말 하면은 어 좀 이상한 것 같아요. 물론 제가 그 청년 사역할 때만 해도 청년들 중에 하는 친구들도 있었어요. 자기가 월급을 받으면 첫 월급은 하나님 앞에 헌금으로 들고 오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그 마음껏 축복기도 해주고 그것을 하나님께 드린다고 고백하는 친구들이 있었죠. 근데 그런 모습들을 보면은 야, 참 어린 친구가 귀하다. 이제 막 첫 월급 받았다고 들고 와서 그렇게 하거나 첫 사업장을 냈다고 그렇게 와서 하는 거 보면 참 귀하다. 왜냐하면 갈수록 뭐 자꾸 이런 정책들이 막 바뀌잖아요. 뭐냐면 자꾸 무슨 신학의 유튜브만 봐도 별 이상한 게 다 나오잖아요. 십일조 무용론, 뭐 헌금의 무용론, 뭐 별게 다 나오면서 뭔가 다 그 없어지는 것처럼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신약의 교회에 십일조가 없는 게 아니라 신약의 교회는 십의 이조, 삼조씩 했었어요. 사실은 그들에게는 십일조라는 게 그 모든 것들이 다 뭐라는 거냐면 하나님 것이라는 고백이 그 가운데 있었죠. 그런데 그것을 보고 그 문자적으로 적혀 있지 않으니까 십일조가 없다고 말하는데 신약 교회는 훨씬 더합니다. 그 모든 이야기들이 훨씬 더한 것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성경을 정말 깊이 있게 알다 보면 십일조 무용론이라는 게 좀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애초에 말이 안 되는 얘기인데 자꾸 사람들이 합리적으로 우리의 편한 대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이 첫 소산에 대해서 하나님 철저하게 구분 지으려고 하는 거예요. 첫 소산은 반드시 하나님의 것이다. 첫, 처음 난 곳은 하나님의 것이다. 이 이야기를 성경에서 하고 있는 것이죠. 왜 그러냐면 애굽의 장자의 재앙 때 장자를 다 죽여서 어차피 첫 소산 다 죽여버렸어야 될 수도 있는 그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을 건져줬지 않습니까? 건져줬으면 그들에게 있어서 입에 나오는 고백이 뭐가 나오기를 원하신 거냐면 그 고백이 나오기를 원하신 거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이 주님의 것입니다. 이 고백이 나오게끔 만드신 거죠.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고 보는데, 야, 성경대로 살아가면 믿음이 좋아져야 된다, 우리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아, 뭐 여긴 저보다 연배 계신 있으신 분들이 있으시니까 제 말이 이해가 갈 겁니다. 저도 청년 때 그랬거든요. 성경을 읽고 성경을 맨날 묵상하고 보고, 스물두 살 때 이미 사십 독을 넘게 했으니까 성경을 맨날 보고 살던 청년이었으니까. 그런데 제가 충격을 받았던 건 뭐냐면 군대 가서 충격을 받았어요. 이 성경대로 내가 살 수 없는데, <laughs> 예, 상황과 환경 속에서 막 하나님 앞에 자책하고 그랬던 시간들이 있었으니까요. 안 되는 순간들이 우리 앞에 다가오잖아요. 저는 군대지만 여러분들은 다 있지 않습니까? 사회에 나가서 겪으면서 내가 성경으로 이렇게 공부를 하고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봤는데 실제 살아보니까 그렇게 잘 못 지켜지는 그런 거 경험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 유월절과 무교절 절기와 첫, 첫소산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후대한테 반드시 기억하게 하라고 성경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왜 이게 이렇게 우리가 어, 기억하라고 하는데 안 지켜지냐면요. 여러분, 사실은 우리는요, 말씀을 읽고 보지만 이것이 우리 가운데 읽혀지지 않는 이유는 다른 데 있습니다. 어디에 있냐면요, 말씀이 내 삶에 접해져서 이게 다가오는 것은 좀 다른 문제예요. 그래서 환난이 인내를 낳고 인내가 연단을 낳고 연단이 소망을 이루게 하시는 거죠. 여러분, 인생의 어려움을 통해서 우리는 분명히 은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아멘이시죠? 은혜를 받은 사람인데 인생의 어려움을 통해서 환난 속에서 그것이 은혜인 거를 발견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것이 은혜인 걸 발견하게 만들고 인내를 통해서 은혜인 걸 발견하게 만들고 그렇게 우리의 인생 속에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요, 성경책만 갖고 읽어서 성경 공부만 해서 신앙이 자라느냐? 아니요, 아는 건 중요하죠. 그런데요, 우리의 인생의 과정 속에 하나님이 그 모든 이야기들과 시간들을 주는 거죠. 그리고 그 과정 속에 뭘 하냐면요, 오늘 이야기처럼 유월절과 무교절과 이 첫소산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이 모든 말씀이 너희 삶에 지켜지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너 삶에 지켜지는 그 과정을 너가 그 광야를 거닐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그 모든 지경까지 그 모든 시간을 거쳐가면서 그 거쳐감 속에서 그 하나님 말씀을 연단하면서 배워 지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이 믿어지십니까? 여러분, 우리는 다 이 과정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은 우리들 안에서 한 번쯤 멈춰서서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갑자기 문제가 터져서 내 인생에서 갑자기 어려움을 겪었다. 그 과정 속에 내가 하나님 앞에 언약한 것, 약속한 것을 놓친 것은 없는지를 돌아봐야 되고요. 왜냐하면 말씀 속에 그 가운데 있으니까요. 그리고 정말로 하나님 앞에 내가 그 삶을 드린다고 고백했는데 그것이 아닌 그 모든 시간들로 우리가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하는 것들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게, 이걸 제가 돌아보라고 얘기하냐면요. 이게요, 이방인한테는요, 별로 이걸 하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성경은. 무슨 얘기인지 아십니까? 아들한테 이것을 하라고 하는 거지 이방인한테 하라고 한 게 아니에요. 무슨 말이냐면 아들이니까 때리고 혼도 내지 이방인이 뭐 이런다고 그걸 혼내고 때리겠습니까? 내가 언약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어려움을 줘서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어떠한가 돌아보게 만드는 것이지 이방인이라면 그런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되게 신기한 게요. 저도 성령 받은 목회자입니다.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고 성령의 은사를 체험한 목회자입니다. 그런데요, 어, 다른 목회자들이, 저도 경험할 때가 있어요. 다른 목회자들이 넘어지고 막 이상한 잘못을 해도 그렇게 안 때리는데 제가 하면 되게 막 심하게 <laughs> 얻어 터질 때가 있어요. 근데 그건요, 이게 특별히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것을 더 하는 거지, 그것이 그런 관계들이 없으면 신경도 쓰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요, 하나님의 성령의 체험을 한 사람들이라면 반드시 성경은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말씀의 규례를 반드시 너희는 지켜라. 너의 소산 전체는 하나님의 것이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 밖에 사람들이 네 맘대로 쓰든지 뭐 하든지 은혜 안 받은 사람들이 쓰다 말든지 이거는 별로 신경도 안 쓴다니까요. 그 사람들은 할 수 있어요. 십일조 무용론을 떠들든 뭐 하든 할 수 있다니까요. 그 사람들한테는. 그런데요, 성령이 교체하고 교통하는 사람들한테는요, 이걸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말씀을 지키고 바라봐야만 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한 번쯤 매번 그 자리에 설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언약과 말씀을 지키고 기억하게 하라고 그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 자녀이냐, 너희 후대냐, 너희 아들이냐, 너희 자녀냐, 너희 딸이냐, 그러면 반드시 이 말씀을 바라보게 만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 모든 과정 속에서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은혜 받았다는 건요, 어찌 보면 주님이 우리의 삶에 깊게 간섭을 하신다는 얘기예요.
아멘이십니까? 우리가 은혜를 받았다는 말은요, 그 하나님의 그 깊이 있는 은혜 가운데 경험을 하고 있다는 말이에요. 성령이 충만해서 어, 목회자가 복 받아라 막 하는 그 모든 자리에서도요, 저는요 그런 경험해요. 축복을 하고 그 복대로 복을 받는 그것을 경험할 때 보면요, 거기서도요 여러분 갈라져요. 복을 받는 사람이 있고 그 상황에서 못 받는 사람이 있고요. 성령 충만한 교회로 가면 갈수록요, 거기서도요 재앙받는 사람이 똑같이 있어요. 왜냐하면요, 성령이 충만하기 때문에 주님이 가까이 눈동자처럼 그 교회와 성도들을 지켜보기 때문이죠. 그래서 환난과 모든 이야기들 속에 그 절기를 지키라고 하는 그 이야기들 속에 이 광야길 앞에 놓여있는 이들에게 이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광야를 가도 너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내 눈이 너를 떠나지 않는다. 아멘이십니까? 그러함으로 너희는 이 말씀을 반드시 지켜라. 너희는 유월절을 지키며 네 물질이 다 주님인 것을 믿고 구하기를 바라고 오늘 또 무교절을 지켜나가면서 그 길 가운데 걸어가기를 원한다. 왜냐하면요, 여러분, 제가 보통 딴 목사님들 십 절까지 읽는데 십삼 절까지 읽은 이유가 있어요. 여기에 뭐라고 써 있냐면요, 어, 십삼 절에 보면요, 나귀의 첫 새끼는 다 어린 양으로 대속할 것이요 그렇게 하지 아니하려면 그 목을 꺾은 것이며 내 아들 중 처음 난 모든 자는 대속할지니라. 여러분, 여기 성경에요, 나귀를 양으로 대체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런데요, 나귀가 실제적으로 그 성경 속에 상징하는 바가 있습니다. 나귀는요, 죄인을 상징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다 죄인으로서 그 가운데 가 있는데 양으로 대체되는 거는 우리가 보이면서 보이, 성경을 보면서 보지 않습니까? 유월절 어린 양으로 대체되며 그리스도 예수로 대체가 되는 거죠. 그런데요, 여러분, 그 나귀의 모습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란 말입니다. 그 나귀의 모습인 우리를 갖다가 주님이 자녀 삼았다는 얘기를 성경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 가운데서 오늘 우리들이 그 선택받은 백성들이 되었으니 너희는 저 이방 사람들 같지 아니하고 저 이방 사람들의 삶처럼 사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너의 눈, 너의 삶을 내가 정말 정말 면밀히 지켜보고 있으니 그 길 가운데 걸어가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을 주님께서 가까이 지켜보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참 무서운 이야기예요. <laughs> 저도 하나님의 은혜 너무 귀하죠. 너무 크죠. 그런데 여러분, 제가 조금 위험 발언을 말할게요. 가끔 목회자들끼리 모여서 그런 얘기들 나눌 때가 있어요. 너 만약에 다음 기회가 있었으면 너가 다시 과거로 돌아간다면 목회자 할 거냐? 뭐 이런 얘기들을 <laughs> 목회자끼리 모여서 할 때가 있어요. 아, 뭐 다들 그런 얘기 하잖아요. 나누는데. 그런데 저는 사실 매번 제 대답이 똑같으니까 어, 그 동료들이 이상하게 말하기도 해요. 저는 다시 태어나고 다시 선택할 기회가 있어서 나는 목회자 했을 거다라고 <laughs> 얘기해요. 어, 뒤에 제 아내가 있지만 그 아내 고생시키는 일을 자꾸 얘기하고 있는 것 같긴 하지만요. 그런데요, 왜 그러냐면 이게 비밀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진짜로 그걸 느껴요. 사모님들이 힘드시겠구나 하는 걸 느끼는 게 뭐가 있냐면, 목회자들은요, 여러분, 하나님과 일대일의 놀라운 비밀이 <laughs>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은혜에 붙잡힌 놀라운 은혜가 있어요. 그래서 개척교회를 하면 그 목사님들이 하는 얘기가 있어요. 사모님들이 먼저 우울증에 걸리는 일들이 많고 한 오 년 있다가 목사님들이 우울증에 걸리는 그런 일들을 경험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그 목사님들은 하나님 말씀을 붙잡기 때문에 하나님 주신 은혜가 있어요, 진짜로. 그래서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는 그 은혜가 있어서 그 시간을 더 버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요. 저는 경험해 보면요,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요. 주님과 동행하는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 사실 내가, 제가 다시 그런 상황이 놓여도 저는 이 길로 왔을 것이다 라고 저는 <laughs> 이야기를 해요. 진짜예요. 그렇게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그 면밀히 보시는 그 은혜라고 말하지만 그 속에는 어떤 게 있냐면 그 죄악 속에 넘어가지 않을 수밖에 없는 그, 그 고리가 그 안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얘기까지 하면은 사실 사람들이 성경을 보면서 그런 말을 합니다. 아, 신앙생활이 너무 힘들어요. 환난이 너무 많고 너무 나를 누르는 그 문제들이 너무 많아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이해하죠, 충분히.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은혜를요, 그럴 때 다른 곳 가지 마시고 여기로 오세요. 하나님의 전으로 오세요. 무슨 말이냐면 그럴 때 다른 곳 가지 말고 하나님 전으로 오시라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 파도 위에 있는 배는 굉장히 요동치고 흔들립니다. 그런데요, 바다 밑에 깊숙이 들어가면 고요합니다. 영성의 세계도요, 깊이 들어가면 깊이 들어갈수록 고요합니다. 그런데 이 밖에서의 그 요동치는 그 어설프게 서는 자리가 제일 힘들어요. 그 가운데 이 모든 그 말씀을 지켜라, 말씀을 행해라, 말씀을 바라봐라, 그 말씀 가운데 걸어가라 이렇게 말하는 이 이야기들 속에요, 오늘 이렇게 걸어가면 되는데 그렇게 걸어가지 못하는 자리에 갈 때가 제일 힘든 거예요, 사실 사람은. 그래서 깊이 들어가면 차라리 안 힘듭니다. 깊이 들어가면 힘들지 않아요. 그런데요, 깊이 들어가면 더 힘들 줄 알아. 지금 내가 힘드니까, 지금 내 환경에서 내가 하나님 바라보는 게 힘드니까 깊이 기도하고 기도할 시간을 내게 주어져서 더 막 주님과 몸부림치면 더 힘들 줄 아는데요, 그러지 않아요.
깊이 들어가면요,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로 우리에게 응답해 주시고 너희는 알지 못한 크고 비밀한 일들을 이루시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있어요. 아멘이시죠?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응답하겠고 너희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들, 내 수준에서는 생각하면 이 정도로밖에 풀어지지 않을 것 같은 일들이 있는데 하나님은 더 놀라운 일들로 우리 가운데 이야기하심이 있는 거예요. 그 은혜가 진짜 체험되어 봤으면 좋겠어요. 그러고 나면요, 여러분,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laughs> 이 자리에 가, 걸어가지는 거예요. 그 은혜가 내게 임하고 넘치면요, 여러분 앞에 누가 있건 뭐가 있건 상황이 어찌됐건 그 가운데도 하나님의 은혜로 계속해서 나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저는 그 오늘 예배당 오신 분들한테 이렇게 말하고 있으니까 좀 죄송하긴 한데요, 안 오신 분들한테 이 말을 더 하고 싶어요. 안 오신 분들이 더 기도할 수 있는 자리 가고 더 은혜 받을 수 있는 자리 가고. 제가요, 그 여러분 그 빈부의 격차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본 적 있습니까? 빈부의 격차는요, 여러분 제가 이런 얘기하면 좀 싫어할 수도 있는데 돈 너무 많은 분들과 돈 없는 분들이 대화가 잘 안 됩니다, 사실. 예, 왜 그러냐면 제가 보니까 돈 있는 분들은 돈은 많은데 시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 시간을 돈으로 쓰는데 돈 없는 사람들은 돈이 없는데 시간은 많잖아요. 그러니까 시간으로 쓰는 <laughs> 경우들이 많은데 그 보통 그렇게 돼서 사실 만나기가 참 어렵습니다. 돈 있는 분과 돈 없는 분이 대화 자체가 어렵죠. 그런데 여러분, 영적인 세계도 빈부격차 있는 거 아십니까? 영적인 세계도요, 은혜를 이 사람은 그만 받아도 될 것 같은데 죽어라고 은혜 받으러 오고요. 저 사람은 은혜 좀 받았으면 좋겠는데 안 와요. 절대. 절대 안 나와요. 그래서 또 얘기해보면, 대화를 해보면요, 대화가 안 돼요. 또 영적인 이야기를 하면 아이고 내가 요즘에 사는 게 어쩐데, 영적인 이야기를 하면 내가 저기 저 문제가 어떻게 되는데, 영적인 이야기를 다시 하면 내가 이거 이 건이 어떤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데 계속 그 얘기만 해요. 왜냐하면요, 그게 머릿속을 꽉 채우고 있으니까요. 그 모든 것들이 나의 삶을 꽉 채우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그런데요, 오늘 이 말씀 속에요, 우리가 유월절 무교절에 대한 말씀은 많이 나눴으니까 제가 그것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하면요, 이것을 어떻게 하라고 성경이 기록되어 있냐면요, 미간에 표를 삼고 여호와의 율법 네 입에 있게 하고 이는 여호와께서 강한 손으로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은요, 그 환난과 그 모든 시기 앞에 날마다 연습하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날마다 연습하는 거예요. 기도하러 가는 자리 날마다 연습하러 나오시고, 날마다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 날마다 연습하러 나오시고, 그 앞에서 날마다 그 싸움을 계속 해나가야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요, 우는 사자가 삼킬 자를 찾던 마귀가 금방 빼앗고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이 절기를 이 후대에게 이렇게 가르치라고 얘기한 거예요. 이렇게 가르치란 말은요, 우리 보고 그렇게 하라고 한 얘기예요. 절대 너 머리에서 떠나지 않게 하고, 이 말씀이 너의 삶에서 절대 떠나지 않게 하고, 너의 시간에 절대 떠나지 않게 하고, 너는 반드시 기억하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 유월절 어린 양을 통하여 구원받음을 기억하라. 그리고 너가 속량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됨을 기억하고, 오늘 내가 정말로 죽음으로 오직 주님만이 일하시며 나타나는 것을 기억하라고. 성경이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말씀의 연습이 오늘 한날 한날에 여러분의 연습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이게 연습이 되지 않으면요, 금방 우린 놓쳐요. 말씀이, 말씀이 되어 내 삶을 만지고, 말씀이 내 삶 속에 날마다 그 가운데 있게 하고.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요, 은혜 받은 사람 또 은혜 받으러 와요. 은혜 받은 사람 또 기도하러 가고, 은혜 받은 사람 또 그 시간 앞에 나아가요. 야, 이게 진짜 신기해요. 그런데요, 못 받으면 참 안 돼요. 예전에 저희 그 청소년 사역 할 때 우리 청소년 사역에 그 제가 심방 전술이 하나 있습니다. 그 사역자들한테 가르칠 때 그걸 항상 가르치거든요. 근데 이걸 가르치면 일반 성도분들은 이게 왜 그럴까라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제가 좀 표현해 볼게요. 어, 오삼이 전술이라는 게 있어요. 심방 전술 중에 오삼이 전술이라는 게 뭐냐면, 제가 늘 강조하고 가르쳐 왔는데 청소년 집회하고 사역을 하면 어, 내가 십이라는 시간을 가지고 있으면 이 십이라는 시간을 어, 오, 그, 그 비율을 말한 거예요. 얼마의 비율로 그 사람들을 만날까? A급, B급, C급의 성도들이 있다고 생각하면 얼마의 시간을 배분해서 내 십이라는 시간을 나눴을까라고 제가 그걸 꼭 질문을 하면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A급은 그런 친구들이에요. 말 안 해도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친구, 말 안 해도 막 너, 너무 하나님 은혜 찾는 사람. B급은 예배 잘 나오고 그냥 이런 친구들. C급은 불러야 교회 오고 안 부르면 교회 안 오는 애들. 그 뭐 예배 시간 태도도 영 그러겠죠. A급, B급, C급의 청소년 아이들이 있으면 사역자에게 제가 물어보죠. 어디다 어떤 비율로 심방을 할 거냐. 그러면 어, 여러분도 대충 여러분 감이 오죠. 어떻게 할지. 그러면 대부분 뭐라고 말하냐면 그 A급의 이라는 시간을 쓰고 B급의 삼이라는 시간을 쓰고 C급의 오라는 시간을 쓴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해요. 그러면 제가 어, 반대로 이야기하죠. 왜 반대로 이야기하냐면 그 얘기를 하면 사람들이 당황을 해요. 오삼이를 그렇게 쓰냐고. 여러분 들어보세요. A급인 친구들과 B급인 친구들과 C급인 친구들이 이렇게 구분이 되면 A급인 친구들은요, 은혜를 받겠다고 우리 집을 찾아와요. 말씀을 듣고요, 그 다음날 아침에 문 두드리고 성경을 물어보러 찾아오는 애들이에요. 근데 그 친구들한테는요, 내가 세 시간, 네 시간을 투자해도요, 얘네는 항상 배고파. 영적인 갈급함이 있죠. 그런데 B급은 그런데 C급은요, 여러분, 이 친구가 세네 시간을 투자해도 얘네들은 갈급한데 C급은요, 여러분, 제가 걔한테 십 분만 전화해도요, 우리 목사님 날 귀찮겠다고 그래요. <laughs> 무슨 말인지 이해되십니까? 중심이 사역자가 사역자 중심으로 생각을 하니까 자꾸 착각을 하는 거예요. 어디다 비율을 맞출지. 근데 여러분, 제가 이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요, 은혜 받는 친구들은 더 은혜 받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은혜 받는 사람들은 더 은혜 받기 위해 뛰, 뛰어든다는 거예요. 여러분, A급한테 세네 시간, 다섯 시간 많이 투자하잖아요. 그러면요, 이 친구들의 그 분위기가 앱의 분위기로 바뀌기 시작하고요. 그 앱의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하면요, B급이 A급이 되려고 따라오기 시작하고요, C급이 B급을 보면서 따라오려고 변화되기 시작해요. 제가 짧은 시간에 청소년 막 그 숫자를 부흥시키고 이랬던 비밀이 심방 전술, 뭐 설교 전술 다 있어요. 그런데 사실 이거를 왜 전술로 써놨냐면 사실 이 부분이 들어가 있기 때문이에요. 영적인 빈부격차가 있기 때문이에요. 은혜 받는 사람들은 더 은혜 받으려 하고, 기도하던 사람들은 더 기도하려 하고, 하나님의 이야기들 바라보려고 하는 사람 더 받아들이려고 노력하고. 여러분, 말씀은 연습되어진 사람이 더 추구하고 더 바라볼 수밖에 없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여기 계신 여러분들 안에서 풍성한 은혜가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등대교회가 변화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교회 변화는요, 어디서부터 시작되냐면요, 은혜 받은 사람들이 얼마나 주어졌느냐에 따라서요, 교회의 성도의 분위기의 전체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들의 비율이 얼마나 돼 있고 그들이 얼마나 뜨겁느냐에 따라서 따라오는 사람들이 생기는 거지, 그 이렇게 안 되는 사람들 찾아가겠다, 뒤에 뭐 흡연실 만들어갖고 저 안, 안 되는 사람 막 쫓아다니겠다. 여러분, 저쪽 뒤로 따라가기 시작해요. C급에다가요, 여러분, 오, 오라는 시간을 쓰잖아요. 어떤 일이 벌어진 줄 아십니까? 아, 우리 목사님은 C급한테만 관심이 있어. 그래서 B급이 C가 됩니다. A가 B가 되고요. <laughs> 다 뒤를 향해서 가요. 내가 목회자와 심방하는 사람이 시간을 어디다 쓰느냐에 따라서 비율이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요즘 말씀에 계속 이야기 드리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은혜 받아야 등대교회는 변화됩니다. 여러분이 앉아있는, 여러분이 은혜를 받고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날마다 연습되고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해야 그 신앙이 전염이 돼요. 그 다음으로 전염이 되고. 저는 그것, 그것을 꿈꾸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영적인 변화가 내게 일어나고 내게 영적인 은혜가 날마다 있을까? 여러분, 이 말씀이 계속해서 새겨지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말씀이 새겨지라고. 그 광야길을 걸어갈 때 이 말씀이 새겨져서 광야를 넉넉히 통과하기를 바라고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길 바란다고.
하나님은요, 말씀 속에다 적어놨지만 오늘 그 말씀이 내 삶의 이야기와 연습이 되기를 바라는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 연습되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오늘 그 한날 하는 기도인 것 같지만 그 기도요, 여러분, 주님이 지금 여러분을 지켜보고 계십니다. 그리고요, 여러분의 작은 소리까지 다 듣고 계세요. 그 여러분의 이야기를 다 듣고 계시죠. 그래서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불평불만하는 이스라엘 백성처럼 사는 게 아니라 그 가운데서 넘어지고 쓰러질 만한 어려운 문제들 우리 가운데 날마다 펼쳐지지만, 여러분 다 있잖아요. 다 펼쳐지지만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 되는 역사를 날마다 꿈꾸고 걸어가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연습하는 거예요. 이 말씀이 내 말씀이 되고 이 말씀 속에서 내 삶의 역사가 이루어져 가기를 원하고, 내가 가나안 땅에 지경에 갈 때 저 흑암의 권세가 틈을 타지 못하며 나를 승리케 하는 그 길 가운데 오늘 시작하는 발걸음에 다시 한번 성경은 쓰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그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근데 제가 오늘 갑자기 우리 그 어린이부 부장님이신데 그 <laughs> 신방 전수를 제가 <laughs> 말씀을 잠깐 드렸네요. 그 말씀 말씀들이 그 가운데 연습되어지고요. 은혜 받는 이들이 얼마나 그 교회 안에 뜨겁게 차오르느냐가 사실은 그 교회의 실력입니다. 다른 게 실력 아니에요. 우리가 뭐 잘 만나고 친하고 이게 실력이 아니라 그들이 얼마나 영적으로 뜨거운가가 그 교회의 실력이에요. 오늘 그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바라고요. 그 기도가 여러분의 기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을 향하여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성령님께서 여러분 가운데 만지시고 오늘 우리 가운데 일하심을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